Damn. 박살났다. 이걸 만들어! 우리 같이 가치소비. 안녕하세요, 내추럴위크입니다. 오늘 내추럴위크 참가업체를 소개하기 전에 천연 발효식초에 대해 먼저 설명드려야 될 것 같아요. 식초는 기본적으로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빙초산으로 부르는 합성식초와 발효식초인 주정 발효식초, 천연 발효식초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주정 발효식초는 발효식초를 만들 때 발효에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를 줄이기 위해서 주정, 즉 알코올을 넣는 것을 주정 발효식초라고 합니다. 주정 발효식초는 에탄올에 초산균을 넣고 하루 이틀 만에 속성 발효한 것으로 식초라고 하기에는 무늬만 식초인 것이나 다름이 없어요. 미네랄, 비타민, 그리고 식초의 가장 대표적인 영양소인 유기산 등도 턱없이 부족하고 신맛을 내기 위해 강한 산성을 띠기 때문에 위와 장, 점막이 손상되는 부작용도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단순 요리 목적이 아니라 건강을 위해 맛있게 드시기 위해선 반드시 천연 발효 식초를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드디어 소개시켜드리는 오늘의 참가업체는 정말 제대로 만든 천연 발효식초 비네코입니다. 비네코의 제품은 와인, 귤, 복분자, 오디, 자색고구마, 양파까지 정말 다양한 천연 발효식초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메인은 여기 보이시는 로고처럼 포천의 특산물인 포도를 이용한 와인 식초가 되겠습니다. 비네코 대표님도 자사 제품들 중 이 와인 식초를 가장 애정한다고 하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반짝반짝 빛나는 마크가 있어요. 2017년 전통 발효식초 전국평가대회에서 과일식초 부분에서 금상을 받았습니다. 또 여기 보니까 프로바이오틱스를 함유한 식초 제조 방법으로 특허를 취득했다는 문구가 있어요. 면역력을 좌우하는 장내 유익균인 프로바이오틱스를 보유하고 있어 요즘같이 자체 면역력이 중요한 시기에 정말 좋을 것 같은 이 비네코 와인 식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리는 박살났지만 계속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시는 방법은 밥 숟가락 2개 분량의 이 물 2분의 1컵을 섞어 드시면 된다고 합니다. 실제로 와인으로 제조해서 그거를 종초로 이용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해요. 그래서 향이 굉장히 그 와인 향이 많이 나는데요. 색깔은 의외로 조금 주황빛을 돌고 있네요. 먹어보겠습니다.
신맛도 물론 느껴지지만 좀 단맛도 느껴져서 굉장히 먹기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물에 식초를 타먹는 게 조금 힘드신 분이나 어린이들은 요구르트에 이 와인 식초를 숟가락 한 개 분량에 타서 이렇게 섞어 드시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맛도 약간 와인을 먹는 것 같아요. 이게 굳이 와인 식초라고 하는 이유는 그 포천의 컴벨 포도를 이용해가지고 와인을 빚은 다음에 종초로 이용해가지고 만든다고 합니다. 자, 다음은 한번초 와인 식초 플러스라는 제품입니다. 아까 와인 식초에 프로바이오틱스라는 게 들어있다 했잖아요. 그런 와인 식초에 식이섬유나 올리고당 같은 프로바이오틱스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를 넣은 제품이 바로 이 한번초 와인 식초 플러스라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도 와인 식초와 동일하게 10ml의 물 반컵에서 드시면 되는데요. 10ml로 이렇게 소포장된 제품이 있어요. 간단하게 들고 다니면서 또 이 식초가 피로회복에 좋잖아요. 피곤할 때 이렇게 물에 타서 드셔도 되고, 식사하실 때 다른 요리에 넣어 드셔도 되고, 소주 한잔 하실 때 소주에 홍초 타서 드시는 분들 계시는데 와인 식초도 넣어서 드시면은 맛도 좋고 또 다음날 숙취가 없다고 합니다. 조그만하게 소포장되니까 진짜 귀엽네요. 자, 한번 저 와인 플러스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귀여워. 아, 맛있다. 확실히 프리바이오틱스가 들어서 그런지 몰라도 와인 식초에 비해서 더 단맛이 납니다. 진짜 맛있어요, 이건. 오, 달달. 기존의 와인 식초와 비교해봤을 때 떫은 맛이 덜하고 단맛이 굉장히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천연 발효식초를 처음 드시는 분들이나 학생분들이 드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휴대하기도 간편하니까 커피 대신 천연 발효식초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두 제품은요, 선물 세트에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들 같은 경우에도 와인 식초 플러스와 같이 기존의 와인 식초에 복분자나 오미자를 추가로 넣은 그런 제품이에요. 저는 와인 식초와 복분자를 넣은 이 빵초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빵초를 드시는 법은 올리브유와 이 빵초를 섞어 드시면 되는데요. 제가 이렇게 맛을 제대로 느끼기 위해서 이렇게 바게트를 준비했는데요. 섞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다. 제가 이 비네코 빵초를 발사믹 식초와 비교해봤을 때 좀 신맛이 강한 것 같아요. 딱 먹었을 때 신맛이 나고 그 후에 바로 달콤한 맛이 나고 맛의 롤러코스터 같은 그런 느낌? 오히려 신맛이 좀 강하게 느껴져서 이 단맛이 더 풍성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오늘 소개시켜드린 비네코는요, 비네코 대표님이 자신의 당뇨를 고치기 위해서 천연 발효식초를 공부하고 만드시다 주변에 나눠주신 게 계기가 돼서 당뇨도 치료하고 대량 생산 판매되었다고 해요. 그래서 뭔가 더 믿음이 가는데요. 비네코를 만나보시길 추천드리며 저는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가치소비.